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같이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구 편 말씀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인데요. 어, 여기에서 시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정말로 돈이 지배하는 세상처럼 보입니다. 그것은 비단 자본주의 시대여서만도 아니고 이십일 세기 신자유주의 시대여서만도 아니죠. 오늘 육 절 말씀 보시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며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 이것이 바로 그들의 믿는 바였던 것이죠. 사람들은 늘 자신의 힘을 의지하였고 또 자신의 재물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마치 그들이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영적 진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 존귀하다라는 것은 이 세상의 관점으로 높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십팔 절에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렇게 명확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십오 절 말씀이죠. 하나님 나를 영접하시리니 내 영혼을 스올, 무덤의 권세, 지옥의 권세에서 건져내실 것이다. 이런 고백을 올려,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의 말씀 볼 때에 심판하실 주님을 예배하라 라는 부분을 나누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보는 것으로 노래하고 보는 것으로 예배하고요. 또 노래로 예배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관점을 보는 것, 영적 관찰력을 가지고 우리 삶을 자세히 살펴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고찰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노래할 때에 감정을 담아서 애정을 담아서 노래할 때에 우리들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감동하게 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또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시편 구십육 편에서 십 절과 십삼 절에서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실 것이다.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실 것이다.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이렇게 공의와 진실하심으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일들을 바로잡고 불의를 바로잡으실 것이기 때문에 즐거이 노래하라고 하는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망가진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하였습니까? 죄가 고통의 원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아름다운 것들이 사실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모든 존귀한 것들이 썩어짐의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모든 견고한 것들이 사실은 붕괴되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 현상에는 사망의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도 옳지 않은 것입니다. 가장 정상적인 곳에서도 비정상이 싹트고 있습니다. 가장 정의로운 곳에서 부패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바로잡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또한 주님은 다시 오셔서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 삶을 바로 잡으실 것을 알기에 우리들은 주님의 관점을 바라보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보면서 너무 지나치게 절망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훈련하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땅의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너무나 우리가 의욕을 상실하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지나치게 집착하여서 단기간의 성과에, 단기간의 결과에 목을 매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실제로 우리들은 주일을 지키는 연습을 부단히 해야 합니다. 주일을 지키는 연습, 예배 시간을 지키는 연습, 성경 읽는 시간을 지키는 연습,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연습. 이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을 알기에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을 뺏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말라기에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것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십일조라는 것을 통하여서 물질적으로 우리와 영적 관계를 맺으십니다. 즉 십일조를 드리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시며 그 십분의 일을 주님께로 드릴 때에 주님이 그 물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는 영적 관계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눈앞에 있는 편안함, 눈앞에 있는 이익, 눈앞에 있는 문제 해결, 그것에 우리들이 시야가 좁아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그것은 중요하고 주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반드시 장기적 시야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요셉에게 있어서 그를 고통스럽게 했던 사람들을 요셉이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빠른 해결책을 그는 취하지 않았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에 권력자의 아내에게 타협하면 어떤 쉬운 탈출 방안이 있을 수 있었지만 그것을 강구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복수할 때에도 자신의 방법을 서둘러 행하지 않았습니다. 이십 년 넘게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학생 여러분, 사업가 여러분, 직장인 여러분, 부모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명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경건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일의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명은 세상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세상의 타이밍이 아니라 주님의 타이밍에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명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타이밍에 내가 주님의 사람이 되어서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서 반드시 모든 일을 바로 잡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의 방법으로 살길 원한다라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장의 피곤함과 당장의 필요와 당장의 이익과 당장의 혜택, 그것에 우리들이 초점을 빼앗긴다면 우리들은 우리 삶 가운데서 정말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을 놓칠 때가 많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학생 여러분, 일주일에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주일에 공부를 쉬는 결단을 통하여서 우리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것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업가 여러분, 주일에 하나님께 온전히 시간을 드리고 성도들과 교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며 하나님과의 친밀한 예배와 교제의 시간들을 가지는 걸 통하여서 직장인, 사업가, 이 세상에서 바쁜 일이 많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기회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업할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경험하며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증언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단순히 예배 한두 시간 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주일 가운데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유흥과 오락과 휴식의 시간을 소비하는 것이 안식이 아니라 정말로 내 삶을 심판하시고 내 삶을 바로잡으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하루를 경건하게 주님 앞에 깊이 우리 영혼이 들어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일에는 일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안식일을 주셨고 그것은 지금 주일로 와 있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세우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초자연적 지혜를 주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초자연적인 능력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인간의 자연적인 건강이 아니라 하나님의 건강을 주신다. 우리의 가정의 회복, 우리의 부부의 회복, 우리의 기도하는 사람들의 영혼 구원, 우리의 노력과 애씀과 인간의 자원이라는 투입 변수로 만들어지는 함수로 해결되는 인생이 아니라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투입 자원이 있고 하나님의 함수 공식이 있고 하나님의 방식들이 있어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난 인생 살게 되기를 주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가 살았던 인생이었으며 바로 그것이 성령 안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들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의 통치자이십니다. 여러분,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시며 내가 하나님 앞에 책임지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이심을 고백하지 못할 때는 우리들이 멸망하는 짐승처럼 어리석은 길들로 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소유하고 축적하고 성공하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아무것도 그의 것이 되지 못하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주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주님께서 내 영혼을 건져내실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시편 오십 편 일 절 이 절에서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는 세상의 심판, 학교의 심판, 직장의 심판, 상사의 심판, 주변 사람들의 시선과 판, 판정과 그 심판을 정말 신경을 많이 쓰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삶을 바로잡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은 주님께서 우리 삶을 바로잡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불의가 있고 억울함이 있고 손해보는 일이 있고 또 내가 실수하는 일이 있고 내가 실패하는 일이 있고 내가 잘 못하는 일이 있어서 속상하고 안타깝고 슬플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는 주님 앞에 나와 의탁하며 맡기는 자들에게 인간의 투입 조건과 제약 조건과 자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경륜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요셉에게 구원을 주셨고 다윗에게 구원을 주셨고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지셨고 한나에게 놀라운 믿음의 고백과 함께 자녀를 주셨고, 에스더에게 나라를 구하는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를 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오 주님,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참된 심판자시라는 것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고백하며 우리 삶을 주님 앞에 경건하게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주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믿음의 테스트를 통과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공부에 끌려가는 인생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돈에 끌려가는 인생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인정에 끌려가는 인생 되지 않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정말 저도 너무 그런 존재인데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인하시고 이끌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내 인생을 바로잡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자라는 말이 크리스찬에게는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습니다. 내가 겪은 모든 불의와 손해를 하나님이 다 갚아주셨습니다. 나의 부족함과 실수와 무능함과 실패를 하나님이 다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과 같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많은 백성의 삶을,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요셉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우리들에게 이 약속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말씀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